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점심은 뭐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까? 어, 어,
오늘은 잘, 저도 잘 모르겠는데 찐짬뽕이랑 신라면을 섞어서 어,
응, 어, 섞어서, 어, 해물 짬뽕 비빔면,
오, 비빔면?
어, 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오, 국- 국물 없어요?
어, 이거, 어, 국물 없어.
아, 그래?
그냥 비빔면 같은 거.
아, 있는 줄 아는데.
아, 그래?
<laughs> 어,
국물 좀 만들면 되지, 그러면.
어, 없대요. 네.
어, 그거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기대되나요?
네, 좀 궁금해요.
어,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일본 사람들 못 먹는 거.
음, 못 먹는 거? 안 먹는 거?
어, 못 먹지.
왜?
이렇게 비벼서 먹을 생각을 못 하니까는. 어, 같이 섞어갖고.
아,
그러니까 짜파구리도 섞어서 만들어서 먹었잖아.
음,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이런 거 레시피를 잘 모르니까는 한국 사람들만 아는 거, 한국 라면 갖다가 이렇게 만들어 먹는 거.
음, 어,
그리고 군대 가면은 많이 배워.
아, 그래?
어, 군대에서는 뭐든지 다 섞어 먹으니까는.
아, 음, <laughs>
어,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섞어 먹는 거 좋아하잖아.
음,
어, 그러니까는. 일본 사람들은 섞어서 잘 안 먹잖아.
그 모르니까.
어, 그리고 비빔밥도 잘 안 섞어 먹잖아.
어,
막 안 섞어 먹는 사람들은.
비빔밥?
어, 그냥 이렇게 같이 위에 거 같이 떠먹고서.
아, 아, 그런 분도 계셔. 어,
어, 그러니까는 오늘은 이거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아이폰 십칠로 지금 찍고 있는데 그 화, 화면 화질이 깨끗하네요.
음, 어, 내가 예쁜 게 아니라 화질이, 어, 그랬습니까?
<laughs> 화질이 깨, 어, 화질이 깨끗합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냉동 믹스 해물 있어갖고서 이거 사용하는데 이거 사용해도 아무 문제 없습니다. 양파랑 대파도 준비해 뒀습니다, 미리.
오,
근데 뭐, 음, 그래도 조금 잘해졌지.
손 조심해요. 그런가?
파는 뭐 그냥 대충대충.
어, 어, 어떡해?
이거 대충대충 그냥.
오, 크지 않아요?
어. 어, 이렇게 크게 먹어야 그래도 식감 있으니까 씹는 맛.
어, 아,
어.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음,
진짬뽕 면 넣어주고 신라면 면도 같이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신라면에 들어있는 후레이크, 진짬뽕에 들어있는 후레이크도 같이 넣어줍니다.
음.
그리고 나서 이 분 정도 삶아주면 됩니다.
음.
물은 버립니다. 면수는 근데 약간 조금 남겨놔야 돼요.
음,
나중에 같이 볶으면서 넣으려고. 식용유를 일단 팬에 둘러줍니다. 양파랑 대파 넣어줍니다. 아, 나 이 소리가 제일, 제일 듣기 좋더라고. 삐지직거리는 소리. 이거 맛있는 소리잖아. 음식도 맛있으면 좋은데.
음, 맞아.
<laughs> 해물도 같이 넣고서 섞어줍니다.
오.
음. 이 상태에서 진짬뽕, 액상스프, 그 다음에 신라면 분말 스프도 같이 넣어줍니다.
음. 음.
강불에 하면은 스프가 없어지니까는 약불에 천천히.
음.
근데 냄새는 볶음 냄새 나지?
음, 좀 맛있,
해물 냄새.
맛있겠다. 그냥 이대로 먹을 수도 <laughs> 있겠네.
<laughs> 아, 밥에 비벼서?
어.
어. 이 상태에서 아까 삶아놓은 면 있잖아.
응.
이거를 넣어줍니다. 같이.
오요오요요.
약간 딱딱해만 붙었네.
붙어있네.
여기에 물이 없으니까는 아까 삶아놓은 면수 있잖아.
물기가 없으니.
그거를 같이 넣어줍니다. 조금. 어느 정도 볶아주면은 이제 여기다가 진짬뽕 유성스프 넣어주고, 그 다음에는 후추를 이제 마지막 마무리합니다.
음.
후추 넣어주고 이제 국물 어느 정도 졸일 때까지 잘 섞어줍니다.
응.
이렇게 해서 오늘 점심도 완성됐습니다. 해물 볶음 짬뽕면이랑 슈퍼에서 사온 참치김밥. 채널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게요.
チャンネル登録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냄새 좋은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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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짬뽕 맛 나? 볶음 짬뽕 뭐 이런 맛.
음. 어, 맵긴 매운데, 음, 맛이,
어, 맛있어? 그런 거랑 다르지. 뭐 신라면 막 볶음면 뭐 이런 거 맛이랑.
음, 전혀 달라. 좀,
아, 이게 밥에 볶아 먹어도 맛있는데.
아, 그래?
어, 아니면, 어, 아니면은 군만두 있잖아. 한국에서 파는 만두. 그 당면만 들어있는 거, 야끼만두.
음,
거기에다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다.
와, 그러네.
어,
음, 음, 좀, 그냥 신라면은 좀 별로, 거기까지 너무 좋, 좋은 맛이 아니거든요.
음.
좀,
아, 해- 신라면 해물볶음 그 요즘에 파는 거 일본에서.
아니, 그냥 신라면.
아, 신라면? 어,
신라면 맛은 좀 매운 게 좀, 뭐, 뭐랄까, 좀 머리가 아프거든요.
음. <laughs> 신라면 면, 어,
아파지는데, 이거 좀 거기에다가 짬뽕 맛이가 있으니까 좀 기품이.
어, 있, 어, 어.
음, 음.
깊은 맛이 나요? 미식가 같네, 말하는 거.
음, 성공.
<laughs> 응?
성공.
<laughs>
짬뽕 먹을 때도, 먹었을 때랑 나도 반응이 다르죠.
음, 응, 어. 아, 이게 매콤해서 맛있네.
음.
음, 후추도 넣고 이래갖고.
어, 매콤해.
음.
음, 콧물 나. 콧물, 코, 콧물, 콧물.
이번 영상은 해물 볶음 짬뽕면 만들어서 먹었잖아요.
네.
어땠어요?
어, 맛있었어요.
진짜로?
어, 생각보다.
아, 그래?
어, 어.
생각보다? 그게 어, 어, 엠에스지의 맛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맛있었어, 진짜로. 아, 근데 엠에스지 맛이, 뭐, 해물 맛이 나니까 좋았어요.
어, 음, 어. 아, 해물 넣었잖아.
어, 그러니까 너무,
진짬뽕 그리고 해물 맛 나니까는.
아, 그 좋았어요. 그 신라면만
아, 음, 음,
내서 먹으면은 좀 엠에스지 맛이 많이 나와서 머리 아, 좀 아픈데, 음, 맛있었어요.
음, 음, 음. 어, 그러게요.
음,
이게 약간 기술의 도움을 받으니까는 맛있었네요, 이번에는.
어, 역시 유튜브 <laughs> 레시피가 좋았어요.
음. 어, 그리고 이제 진짜 짬뽕만 만들 수 있으면은 괜찮은데.
음, 그러네요.
음, 볶, 어, 볶음면 말고 진짜 짬뽕.
음,
그거는 지금 조금씩 연습해서 다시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응. 어, 연습하는 거야?
어, 어, 이전에도 떡볶이 연습했잖아.
<laughs> 어, 그거 맛있었어.
어, 어, 그것도 맛있었지.
응,
그러니까 조금씩 연습해 갖고서 잘 되면은 이제 유튜브로 한번 찍는 거지.
응,
음. 그래도 이렇게 라면 섞어 먹으니까는 맛있지.
응. 네, 맛있었어요.
어, 그냥 이렇게 하나하나씩 먹는 것보다.
응.
음,
그 좀 새로운 맛이 나니까, 어,
음, 음. 일본 사람들도 아는 사람은 알 수 있을 텐데 거의 모른다고 봐야지.
응,
막 라면 섞어 먹는 거는.
응,
음. 그러니까 한국은 라면 같은 거 잘 섞어 먹으니까는 음, 그런 맛 낼 수 있습니다.
응.
일본은 라면도 잘 안 섞어 먹잖아요. 이렇게 짬뽕으로.
아, 그냥 먹으니까.
어, 이렇게 도전을 안 하잖아, 잘.
음. <laughs>
어. 그래서 이번 영상은 최대한 노력해갖고 해물볶음 짬뽕면 만들어서 봤습니다.
네.
음, 맛있었다고 하니 다행이네요.
응, 맛있었어요.
음, 음. 그러면 다음에도 또 새로운 요리 유튜브에서 레시피 찾아갖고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응. 오, 도전할까요?
음, 이게 내 요리 선생은 유튜브.
응, 응,
음, 유튜브가 만들어주니까는 <laughs> 어, 그거 맨날 보면서 연구할 때 있거든요.
<laughs> 음.
음, 한가할 때. 그러면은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